안녕하세요. 플러피 레코즈의 설기씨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10월에 대만 여행 다녀오고서 10월 중순부터 감기에 걸렸다가 기관지염으로 좀 악화가 되는 바람에 거의 지금 한 달 가까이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는 상태라 정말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또 제가 다이소 신상들 10월 신상인데 지금 가지고 와 버렸어요. 오히려 다이소몰 앱에서는 이미 올라온 10월 신상들이 매장에는 아직 입고되지 않은 것들이 좀 있었는데 11월이 되니까 10월 신상들 대부분을 매장에서 찾아볼 수 있더라고요. 구매하시기에는 오히려 지금 시기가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에 좀 긍정 회로를 돌리면서 10월 신상들 소개해드려보겠습니다. 이번 10월 신상들은 진짜 베이직한 기본 다꾸템으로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아이템들부터 굉장히 화려한 데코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까지 출시가 되었는데요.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번 10월 신상으로 나왔던 귀여운 커버가 씌워진 무선 노트 두 가지 소개해드려볼게요. 일단 둘 다 A5 사이즈 노트와 호환되는 사이즈에 키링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었고 각각 3,000원씩이었습니다. 요 고리에 키링을 걸어주면 되나봐요. 안에 끼워져 있는 노트가 두꺼운 노트는 아니고요. 커버 바깥쪽은 약간 도톰하고 폭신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 겉커버에 들어가 있는 폭신한 소재가 계속 이렇게 소리가 좀 나는 소재라서 저는 약간 신경이 좀 쓰이더라고요. 저는 특히 다이어리로 쓰는 노트는 이렇게 고리든지 똑딱이 단추든지 잡아줄 수 있는 게 있는 편을 선호하는데 이렇게 좀 덜렁덜렁한 게 살짝 아쉬웠습니다. 색깔은 굉장히 귀엽네요. 다음 요 토마토, 파우치로 된 토마토가 달려있고 굉장히 부들부들한 커버가 씌워져 있는 노트이고요. 마찬가지로 키링을 달 수 있는 곳, 안에 들어있는 노트는 먼저 보여드린 거랑 같은 노트가 끼워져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둘 중 고르라면 이쪽이 개인적으로는 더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일단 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보들보들해서 가을 겨울에 굉장히 포근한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이 토마토도 너무 귀여운데 안에다가 다꾸할 때 사용한 스티커 같은 것들을 보관해 줄 수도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커버 겉표지를 움직일 때 앞에 것처럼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나지 않더라고요. 다음은 신상 마테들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 이지컷 마스킹 테이프는 데일리 버전입니다.
당겨주면 쉽게 잘리기 때문에 이지컷 마스킹 테이프들은 잘린 단면이 굉장히 깔끔해서 뭔가 정돈된 깔끔한 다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지컷 마스킹 테이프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단위 계획이나 목표 관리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위클리 계획을 표시해줄 때 활용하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 버전도 붙여볼게요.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모노톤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버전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이지컷 마스킹 테이프는 4개 들어있는 손글씨 날짜 버전입니다. 약간 지저분하게 뜯긴 것도 있긴 한데 만년형으로 먼슬리 꾸미시는 분들은 매달 몇 월인지 직접 기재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가끔은 이렇게 먼슬리를 알스나 이런 먼슬리 스티커, 마테 같은 것들 활용해서 꾸며줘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흰색 버전은 검정색보단 조금 얇습니다. 화이트 버전 먼슬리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깔끔하고 마테를 붙인 느낌보다는 딱 귀엽게 글자만 마치 알스를 붙여준 것 같은 느낌이라 이쪽이 저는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날짜 마테도 한번 붙여볼게요. 짠! 이렇게 한번 다 붙여봤는데요. 숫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클로버나 스마일 같은 것도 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다 하나하나 이지컷이 들어가 있어서 자르기도 너무너무 쉽고 먼슬리의 날짜를 쓸 때 활용하기도 좋고 수수처럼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월중 행사나 일정이 있는 날짜들을 정리해줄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요일 마테 붙여보겠습니다. 딱 깔끔한 먼슬리의 요일 표시를 할 때도 좋을 것 같고 위클리 작성하실 때에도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지컷 마스킹 테이프 세 종류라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한 종류를 제가 두 개를 샀더라고요. 키스컷 다른 한 종류는 화살표들로 되어 있는 거였는데 저는 요 한 종류만 구매를 해와서 한번 다 붙여볼게요.
이렇게 다 붙여봤는데요. 일단 요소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색감이 파스텔 톤부터 회색을 한 방울 떨어뜨린 것 같은 약간 그레이 계열의 핑크나 베이지 같은 컬러들도 굉장히 느낌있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죽 필통 케이스 보여드릴게요. 빈티지한 무드의 가죽풍 펜 케이스인데요. 연필 케이스도 아니고 펜 케이스도 아닌 필통 케이스라고 하니까 이름만 봤을 때는 뭔가 필통을 넣어주는 케이스 같은 느낌이었는데 그냥 필통이었습니다. 똑딱이로 열어줄 수 있고요. 펜을 그냥 안에다가 넣어주면 나중에 꺼내기 어려울 것 같아서 여기에 살짝 이 펜 클립 부분을 꽂았더니 이렇게 자국이 나버렸어요. 저는 펜을 워낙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가지고 다니는 걸 선호하는 편이라서 제 스타일이랑은 살짝 맞지 않는 것 같은데 디자인 자체는 깔끔하고 예쁜 편이라서 두세 가지 정도의 필기도구 넣어 다니시는 분들은 활용하시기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스티커들 모두 보여드릴 건데요. 정말 다양한 스티커가 또 이번 10월 달에 출시가 됐었는데 먼저 요 귀여운 조각 스티커 보여드릴게요. 30가지 스티커가 한 장씩 들어있고요. 1,000원이었습니다. 제가 이 스티커를 두 개 구매했는데 앞에 구매해서 사용했을 때는 이렇지 않았는데 요거는 좀 보시면 칼선 밀림이 좀 있어요. 이쪽은 요 라인 밖에 흰 부분이 이만큼밖에 없는데 이쪽으로 쏠려 있죠. 요 기타 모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요건 뒷대지가 밀려서 붙여져 있네요. 이 정도로 밀리면 판매용으로 사용을 잘 안 하시는데 이게 이렇게 밀리다 보면 자칫 디자인 부분이 잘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여유를 두고 칼선을 만들기는 하는데 한쪽으로 쏠려있는 칼선이 아쉽기는 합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붙일 때는 크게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만약에 배경색이 다른 곳에다가 이걸 붙이게 되면 칼선이 왕창 밀려있는 게 이렇게 그대로 티가 나기 때문에 붙여주는 곳 배경색이 다를 때는 조금 거슬릴 수 있거든요. 이것도 지금 뒷대지가 어긋나 있죠. 두 개 구매해서 하나는 이미 좀 사용을 다 했는데 그거는 괜찮았는데 요거는 이렇게 칼선도 밀려있고 뒷대지도 다 이렇게 밀려서 스티커 부분이 뒤에 노출돼 있어요. 앞에 제가 똑같은 거 구매해서 이미 사용했을 때는 이 디자인 자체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했거든요. 제가 다꾸에 활용했던 거 조금 보여드리면 요렇게. 다음으로 이런 캐릭터나 인물 스티커들 보여드릴 건데요. 요 데일리 라이프 인물 스티커는 좀 꾸준히 요즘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같은 디자인 스티커가 2장씩 총 4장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을에 맞춰져서 뮤트 버전으로 나온 거더라고요. 다음으로 다이소에서는 이런 스타일을 처음 보는데 레트로 코디 스티커 팩이고요. 약간 그 일본 시티 팝 감성이 떠오르는 그런 옛날 애니메이션 캐릭터 같기도 하고 다른 4가지 디자인으로 한 장씩 들어있습니다. 어릴 때 종이로 옷 갈아입히는 놀이 했던 거 생각나기도 하고 너무너무 독특하고 귀엽네요. 다음은 오므라이스 팬더 데코 스티커 두 가지 디자인이 2장씩 총 4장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알스랑 먼슬리부터 데코용으로 활용하기 좋은 이런 작은 아이템들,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이런 라벨형 스티커 라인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데코 스티커 두 가지입니다. 다꾸할 때 활용하기 좋은 핀셋이나 클립 같은 이런 기본 아이템들이 굉장히 귀엽고 다양하게 나와 있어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두 가지 디자인이 2장씩 시즌을 표시해줄 수 있는 작고 귀여운 요소들도 먼슬리에 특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두 가지 디자인이 2장씩 들어있는 알파벳 스티커 보여드릴게요. 원형과 사각형부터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파벳 자체의 라인이 칼선으로 다 들어가 있는 너무너무 귀엽게 나와 있어서 저는 이거 몇 개 더 쟁여뒀습니다. 다음은 먼슬리용 스티커랑 만년 달력 스티커 팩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먼슬리 손글씨 날짜 스티커는 굉장히 얇고 무광으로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요. 제가 이미 한 세트를 다 사용을 해봤는데 또 제품 뽑기 운 때문에 그런 건지 전체적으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칼선이 제대로 안 들어가 있어서 잘 뜯어지지 않고 옆에 스티커가 일부분 같이 뜯어지거나 제가 가위나 칼로 다시 칼선 부분을 잘라서 사용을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꽝을 또 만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구성은 1,000원에 이렇게 4장을 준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너무 알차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그나마 좀 덜한 편인데 칼선이 이제 끝에 쪽에 살짝 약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다른 날짜 거랑 같이 떨어지기도 하고, 이거는 그나마 이렇게 당겨서 뗄 수라도 있었지, 제가 처음에 사용을 했던 건 당겨도 이 칼선 부분이 떨어지지 않아서 아예 그냥 가위로 잘라서 사용을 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설령 제가 잘라서 사용을 해야 한다고 해도 1,000원에 이 정도 가성비면 감수하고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요것도 지금 안 뜯어져가지고 제가 가위로 잘라가지고 네모 모양이 아니고 살짝 위에가 또 잘려 있고요. 이 날짜도 옆에 있는 거랑 붙어서 떼다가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요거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다른 분들은 저처럼 꽝을 뽑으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12개월간 사용 가능한 만년달력 스티커팩 12장이고요. 이렇게 일정 체크할 때 활용하기 좋은 도형 스티커도 한 장 같이 들어있어서 총 13장에 1,000원입니다. 모조지 스티커로 되어 있어서 우리 만년형이나 아예 다이어리로 나온 것들이 아니라 그냥 노트로 나온 것들 다이어리로 활용하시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먼슬리를 직접 그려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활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베이지, 그린, 블루로 세 가지 색상 버전이 있고요. 한 가지 색상마다 4장씩 들어있습니다. 이 작은 도형 스티커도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 오늘의 마지막 스티커입니다. 다양한 도형 스티커 시리즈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쨍한 색깔로 메모가 가능한 모조지 스티커랑 반투명 스티커, 조금은 톤 다운된 컬러로 메모 가능한 모조지 스티커와 마찬가지로 반투명 스티커 총 4종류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모조지 스티커는 각각 다른 디자인으로 5장 들어있고요. 반투명 스티커는 각각 다른 디자인 4장씩 들어있습니다. 모두 가격은 1,000원이었고요. 요 쨍한 컬러 두 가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화살표나 원형, 타원형 정말 다양한 모양들이 있는데요. 기본템으로 이건 꼭 가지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어떻게 1,000원에 이런 구성, 이런 세트로 낼 수가 있는지 정말 다시 한번 다이소에 감격을 하고 갑니다. 여러분, 이 모조지 스티커도 진짜 대박인데 근처 다이소에 재고 있으면 꼭 구매하세요. 제발요. 라벨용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인덱스나 간단한 내용을 기재해주기에도 좋은 다양한 사이즈로 나와 있는데 너무 쨍하지 않고 약간 은은한 색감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같은 종류로 마지막 약간 톤 다운된 컬러감의 도형 스티커들도 보여드릴게요.
구성은 앞에 버전이랑 비슷하면서 살짝 다른 느낌이고요. 색감 자체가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다 보니까 취향껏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양쪽 컬러감의 분위기가 모두 좋아서 각 종류별로 한 두세 개씩은 쟁여두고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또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 매번 뭔가 좀 사정이 생겨서 영상이 또 늦어지고 할 때마다 기다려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마테 몽땅 꺼내보기 후편 영상이랑도 빨리 만들어서 다시 또 가지고 올게요. 매번 놀러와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남겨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